잠깐만, 체리미님 아까 이거 뭐라 그랬지? 포레방? 뭐라고 했지? 포레방이에요?
호라방.
아, 포라방.
이름
아, 같이 하라고, 라이브. 핑크공주. 아니, 안 알려주셔가지고 핑크공주 알려줬네. 아, 포라방이라고. 맞아, 포라방. 포라방이랑, 그 다음에 포글포글 나왔거든요?
개인적으로
포라방. 포니방? With Korean and you? 포니방? 포니방? 포니방도 괜찮네, 그냥. 포라방, 포니방. 방금 무슨 뭐가 물어보셨다. 지금 메이크업 영상 올라오나요? 네. 올라올 거라서 지금 어떤 거 쓰셨는지 많이 물어보셨는데 영상에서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알려드리려고 그랬더니 회사에서 지금 알려주면 안 된대요. 무슨 말이지? 포한톡? 포한톡? 극한 포니? 극한 포니요? 왠지 라이브 키면은 왠지 힘들어질 것 같은 이름이다. 그쵸? 그치? 아무튼 너무 좋다. 라이브 하니까. 비록 지식이 부족한 탓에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의 말들도 많지만 재밌네요. 라이브 처음이에요. 제가 오늘을 기점으로 좀 많이 해보려고 켜봤어요. 아까 뭐였지? 뭐가 있었어? 포톡? 포니와 토크? 아니 근데 여러분 이거 주제는 한국인의 밤이 시초였어요. 여러분 뭔 말인지 알지? 한국인이랑 같이 라이브 하는 거거든요. 아무튼 여러분 나는 이제 끌게. 여러분도 나가서 밥 먹고 퇴근 잘해. 나도 촬영해야 돼서. 그냥 한국어 라이브? 알겠어요, 여러분. 그럼 내가, 아니 근데 오늘 못할 수도 있다. 내가 하게 되면 인스타그램에 글 올릴게요. 들어와야 돼요. 알겠죠? 안녕. 나 지금 촬영해야 돼가지고. 그러면 포니와 한국인의 밤에서 봐요. 안녕.